구두는 왜 챙기시는 거예요?
혹시 촬영할 때 필요할까 하고요.
음...
구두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남편 끼니는 안 챙겨도 신부 구두는 꼼꼼히 챙기는 최 실장님. 눈이 부은 거는 피곤해서 그러신 건가요?
네, 어제 새벽에 편집하느라고요.
어우, 오줌 지릴 뻔했네. 자, 오늘은 총 몇 팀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두 팀이고요.
네. 네.
또 한, 저기 스케줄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미팅이에요, 그냥.
네. 아.
그래서 총 세 개의 지금 스케줄이 있어요.
아.
지금 오전 여덟 시 반이니까 오후 여섯 시까지.
아, 오늘 일정이?
네네. 힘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우, 하마터면 욕 나올 뻔했네. 최 실장님,
네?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오늘 신부 촬영이거든요.
아,
촬영을 하려면 메이크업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메이크업 마무리를 받으러 가는 거예요.
아, 그게 첫 스케줄이군요.
네네. 왜냐면 또, 또 이 신부님들은 또 이제 쑥스러워서 할 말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아, 그 대신 이제 뭐 요구도 하고, 그러니까 참견하러 가신다는 거죠?
그쵸, 그죠? 어? <laughs> 맞아요. 적절한 단어였어요.
음. 열심히 참견 중이신 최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의 오 년 정도 같이 일을 했고, 안지는 이제 거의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와, 아, 네.
열정적이고, 음, 굉장히 솔직하고, 시간 늦지 않는 거, 그리고 정확한 거, 어, 일로서는 사실 저는 없어요.
음,
솔직하게 다 말을 해줘서 제가 정확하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오, 어. 그래서 너무 솔직하면 또 기분이 나쁠 때가 있, 있잖아요.
어, 저는 또 그렇지 않아요. 더 고맙고, 뒤에서 얘기하는 것보단 나아요.
어, 어. 칭찬은 이제 그만!
우리 우리 신부님, 저 뭐야, 인사하지 마요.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최 실장님. 아, 이놈의 유튜브가 빨리 망해야 내가 편집을 안 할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내려야, 내려야 돼요?
어, 내려.
네.
빨리. 지금 신부님보다 빨리 가야 돼. 빨리.
저렇게 뛰는 걸 보니 좀 안쓰러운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바쁘게 왔다 갔다 하면 힘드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살이 안 찔 틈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 여전히 한국어가 늘지 않는 최 실장님.
근데 이게 제, 제가 갖고 있는 개인 개인 거거든요.
현장에서 지휘하는 모습을 보니 약간 멋있는데요? 역시 와이프는 돈 벌 때가 매력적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 훨씬 낫죠. 얼굴은 처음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기다리는 거 재밌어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벌써 후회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디 이렇게 자꾸 가?
지금 일정이 지금 많아. 빨리 와봐.
아, 스케줄이 어떻게 돼?
오빠 일로 와봐.
어,
내가 오빠 놀라지 않게 미리 얘기를 해줄게.
어,
자, 오전 일정이 끝났어.
어.
그리고 이제 이제부터는 오후 일정을 돌 거야.
오후 일정이 또 있어?
어, 있어봐. 또 전화가 왔네. 아, 네, 여보세요? 네.
하루 종일 전화가 끊이지 않는 최 실장님.
조금 아직 방향이 아직 조금 더 있어요.
이거 나 몰래 사채 끌어다 쓴 거 아니야? 는 쌉소리고요.
오빠, 잠깐 카페 좀 가 있으면 안 돼?
어?
나 일 좀 할게.
어? 뭐라고?
나 내가 연락하면은 그때 나와. 알았지? 알았지?
웃음만 나옵니다.
<laughs> 아, 뭐야. 기다렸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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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지금 급해.
어?
다음 일정, 다음 일정.
아, <laughs> 참. 야, 내 몰카 아니야?
지금 십 분 안에 가야 돼. 빨리 와.
어디 가는데?
미팅, 미팅, 미팅. 원장님 미팅 한다고 했잖아.
아, 아, 지하철로 또 이동하는 거야?
오빠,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 원래 안 타. 오빠 때문에 타는 거라니까.
압구정만 도대체 몇 번째야, 이.
상대방이 된다.
응. 여기서 메이크업하고 아까 그 앞에 대기 공간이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드레스
여자 화장실 있고
여기서 샴푸도 할 수 있고.
그 내가 챙길 것도 많아서 오늘 화장 안 해. 자, 저희는요 좀 얘기 담소 좀 나눌 테니까 <laughs> 좀 기다려주세요. 앉아가지고. 바이. 여기도 있어. 같이 내려가. 어, 커피 한잔 해요. 어, 같이 내려와.
뭐지? 진짜 내 몰칸가?
아, 진짜. 그러면 이거 투어만 하면 끝나는 거야?
어, 근데 이게 메인이야. 이게 시작이라고.
시작이라고? 그럼 일 년, 일 년 스케줄 오늘 다 잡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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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일한다고? 이렇게 빡세다고?
아유, 이거는, 이건 세 발의 피. 아, 네, 여보세요? 네, 신부님 오셨어요?
계속 다 뒤통수만 찍었어요.
아,
어? 바쁘게 뛰어다녀가지고 뒤만 나왔어.
네.
앞에가 하나도 안 나왔어.
그럼 이렇게 앞으로 가서 찍으세요, 저.
<laughs>
여기서.
아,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어. 아, 가신다고요, 집에?
아, 너무 힘들어. 아, 또 스케줄이 시작되는구나.
네. 들어오세요.
아, 자, 지금 이게 첫 드레스샵이죠?
전 이제 곧 피팅에 들어갈 건데, 뭐 어떡할래?
네. 얼, 얼마, 얼마나 걸리죠?
여기 한 시간, 다음 샵 한 시간, 그 다음 샵 한 시간. 세 시간. 어떻게 할래요? 어. 커피숍 가 있을래요?
아, 커피숍을 세 시간 있어야 돼요?
네.
하하. 그러면은, 저는 뭐 이제 집에 가도 돼요? <laughs> 아니, 아, 너무, 아, 너무 힘들어.
집에서 봐요.
이대로 가요?
이대로 가요. 가, 가, 가. 부담스러워. 가.
내가 가기 전에 하고 싶은 말 있어.
뭐?
여보, 오늘 느낀 점이 여보는 일을 잘하니까 일을 좀 더 열심히 더 많이 해야겠다.
응. 가만 안 둬, 진짜. 어?
와이프가 일하는 거를 보니까 고생이 많네요. 뭔가 일에 열정도 있는 것 같고 디자이너 뭐 다 있는데도 자기가 일일이 챙기더라고.
혼자 먼저 온 게 미안해서 와이프가 좋아하는 파스타를 만들기로 합니다. 정말 주접을 싸고 있네요. 죽이 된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다 퍼지겠네 이거. 어, 왔다. 왔어요? 아, 고생 너무 많았어요, 여보. 여보 진짜 여보는 커리어 우먼이야.
오빠.
어, 세상에 여러 우먼들 있지만 원더우먼, 어? 아니면 지금 커리어우먼.
배신자다, 진짜.
아주 그냥 녹초가 됐네.
다리가 너무 탱탱 부어서 열이 나.
다리가 부었다고요?
어.
태어날 때부터 부어서 나온 거 아닌가요? 짜자자잔 짜자잔 짜라잔 짜라잔 짠짠짠. 여보 좋아하는 제 파스타를 또 멋있게 맛있게 준비를 했죠. 바로 드세요. 지금 바로 먹어야 돼.
또 끊겨.
사랑을 듬뿍 담아 만든 파스타는 과연 어떤 맛?
어, 따! 어, 따! 진짜?